아, 이거 그냥 설치할까?
촉, 촉.
어허.
사탕수수 뒤돌면 자라있어.
아, 발 너무 세게 붙였나 보다.
응?
오야. 그니까 문에 발 찧었거든. 되게 아프네.
아.
확실히 물고기가, 물고기가 되게 크긴 크다. 돈이.
음, 이번에 턴에 그래.
그러게. 아, 이놈가리. 어, 네. 어, 뭐야. 어, 새우네? 이제 요리할 때 써야 되나, 이거? <laughs>
멤버셔스. 근데 요리 비용이 꽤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갖다 팔았습니다.
그니까. 일단 나 팔고 보자, 뭐. 지금 딱히 당장 요리할 것도 아니고.
쪽. 옴뇸뇸뇸.
<clears throat> 아, 응?
너무 맛있어요.
물고기 바꾸고, 어,
어, 딸기 달달하네. 딴딴딴. 음, 음, 음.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곤진이 나와라요.
본인이 나오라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제.
아,
아, 진짜 돈 많이 벌었다.
아,
아, 이거 더 늘려야겠다. 이렇게 돈 번 김에.
땅을?
아니?
<laughs>
통발이지.
감당 안 돼.
감당 가능한 시,
통발이지, 당연히. 당연히 통발이지. 그럼 내가 뭘 늘리겠어.
그렇구나, 또. 아니, 돈이 근데 진짜 너무 잘 벌렸는데, 이거? 맞아? 와, 씨.
맞아.
야, 우리 초반에 너무 고생했어.
개꿀인데, 이거? 아, 인정. 초반에 우리 많이 힘들었지? <laughs>
내가 제일 힘들었지. 땅만 쓸데없이 넓어갖고 내준 돈은 많고.
내가 제일 힘들지 않았을까? 일 회차 때는. 아, 영 회차 때는?
왜?
나 뭐지? 사탕수수만 사버려갖고 초반에.
너는, 너는 이상한 루트 타가지고, 초반에. <laughs> 너 잘못 타가지고.
아, 어, 이게 루트가 있어.
아, 배야.
정석대로 갔어야지.
정석이 어딨어? 초반인데.
정석이 있지. 수학의 정석.
맞네. 딴딴.
나 그거 뭐지? 라면 받침대로 썼는데.
헐, 맞아?
난 수능 특강 사놓고서 보지도 않았어.
근데 그보다 수화정을 썼어? 진짜 그보다 진짜 수정을 썼어? 이게 수정 쓰- 쓰기 구나.
어, 집에 있어.
오. 나 개념 원리 썼어가지고 수어 뭐 본 적이 없거든.
수학의 정석이라고.
근데 수학의 정석 얼마나 그거 얼마나 뭐냐 그거였으면은 예전부터 쭉 이어져 오냐 이렇게.
밋밋한 책. 그 밋밋한 책이야 그거.
오, 빼고 있는데 잡혔어.
오 예.
이거 다 버리고 확실히 버리고.
Stay alive.
갑자기?
벌이 아직 살아있길래.
갑자기?
어,
갑자기?
어, 어.
갑자기? 아, 이거 나무도끼 사야, 아, 나무도끼랜다. 저거 돌도끼 사야 되는데.
둘, 셋, 하나. 와, 벌꿀.
뭐야 방금.
응?
뭐지? 꽉 찬 벌꿀만 일, 열일곱,
와.
빈 것만 열한 개.
아
<clears throat>
예.
잠깐만.
왜?
빠르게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야, 갔냐?
갔냐, 갔냐? 갔냐?
갔냐?
너 스톱 갔냐? 허니컴비, 왁스 컴비.
여기 온 김에 이것도 팔고,
쪽? 뭐야?
온 김에 팔고, 도끼 두 개 사놔야겠다. 어, 안 되네.
어,
왜? 뭐 잘못 샀니?
아니, 인벤창이 꽉 차갖고.
이제 저거 투자한 만큼 돈 들어오겠지?
아마,
어, 통발 지금 벌써 열 개 가까이 되는데,
나는, 나는,
어, 통발만 지금 거의 열 개 가까이 설치했어. 저기다가.
어우야,
음, 다음 회차는 저거 또 열 개 늘려야지. 이게 진정한 통발 코인이다.
어우야. 빨, 아, 통발, 통발.
응?
크, 역시 오면 낚여 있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낭 어부되게 하리. 아싸 월척이다. 사람을 낚는 음. 음.
<laughs> 뼈 낚았어.
흠. 누구 뼈냐 그거? 누구 뼈 뽑았어 저거?
그, 니, 니 정강이 뼈.
아. 아, 그러니까 저번 회차에 계산 잘못해서 만 원을 더 냈거든요. 세금을.
응.
그냥 그렇다고요. 딱히 뭐라 할 말은 없어요. 그냥 그렇, 그렇다고요.
어, 어, 허리야.
아야.
뭐 하야라고?
어?
뭐 하야라고?
뭐라고?
<laughs> 니 방금 하야! 이러지 않았어?
아야라고 했는데요. 미치셨습니까? 휴먼?
뭐? 휴먼이었다고?
미치셨습니까? 흑우?
뭐? 흑우였다고?
미치셨습니까? 저구?
뭐? 저구였다고? 나 관우인데?
유비 장비. 내가 십팔만 팔백 원을 갚으면 될 거야. 내가 알기로. 십팔만 팔천 원인가? 아니야, 십팔만 팔백 원이 맞아. 다 갚았.
자라라.
오케이. 뭐야.
응?
쉣.
왜?
갔다 온 사이에 내 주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뭐, 작물들이 너무 풍성해.
왜?
풍성, 풍성충?
풍성충.
풍성 풍성.
풍성충.
자라나라.
머리머리.
저 발언은 트리아와 상관없음. <laughs> 직적인
브렘 혼자만.
그런 개인, 개인의 의견임을 밝힙니다. <laughs> 어우.
자라나라 머리머리.
전 잘못 없습니다. 백만 탈모인데. 블랙베리. 라즈베리도 있었으면 좋겠다.
음.
빠빠빠 빨간 맛 궁금해 하니.
궁금해하니.
궁금해하니.
뚱뚱뚜둥. 매일 정말 그렇게 뚱뚱 매일 끝나. 어우.
지금 고민 중인 게 한번 날 잡고서 그 레던 투, 쓰리 그 켜나갈까 생각 중임.
어우,
오.
근데 쉬워.
레던.
어, 나 그거 다 외웠어. <laughs>
헐.
그 지금 플레이 타임이 투가 삼십 시간 다 돼가고 쓰리가 이제 이십 몇 시간인가?
음.
어, 쓰리는 나온 지 이제 사 일 됐어.
헐.
아, 그렇지. 삼 일날 나왔으니까.
어, 나 사자마자 그거 고여버렸어. 아, 이거 코코아콩 미쳤다.
어, 와!
왜 흰동가리 나왔어?
아니, 수박 실수로 캐버렸다.
아, 줄,
줄기. 아, 안녕하세요.
어머, 불쌍하다.
왜?
그냥
불쌍한 뭐 좀 주시고 주고 가시죠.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빨리 나는 사과해.
그렇잖아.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laughs> 사과.
상큼하게 터져볼래?
<laughs> 금방 터져볼래, 언니.
어, 여기 뭔가 사라졌어. 딸기인가?
어?
상큼하게 터졌어.
딸기.
딱일 거야.
야, 이거 코코아콩이 답인데 진짜로?
그래?
어,
코코아, 코코아 갈까, 우리도? <laughs>
이거 그냥 다 버리고서 코코아가 답이야.
넌 여기에다가 코코아도 달지? 왜 안 달았어?
뭘.
어, 맞아, 그러게. 나 여기 코코아를 좀 달아놓고 그래. 나는 귀찮잖아. 일이 배가 된다니까? <laughs> 귀찮아.
아, 그렇지.
그거 인정?
그렇지.
솔직히 지금만으로도 벅차잖아, 너.
아! 오늘 일 회차였지? 아, 이거 바꾸는 거 깜빡했다.
왜? 방제?
일 회차, 야, 영원히 일 회차야?
어.
바꾸는 거 깜빡하고 있었어. 일 회차.
아, 데스, 와, 데스티니 귀농. 와. <laughs>
You are my.
오늘도 일 회차, 내일도 일 회차, 그 다음날도 일 회차.
절대 안 끝나.
아무 생각 없이 그 바꾸는 거 깜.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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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야, 오, 꿀 많이 모였다.
개꿀.
나? 많이 모였니? 안 봤어.
어,
오, 나쁘지 않은데.
야, 이거 통발 열 개 돌리니까 개꿀임. 통발 늘리셈. 통발이 답임.
넌 어디에서 설치해놨어?
내 마음속에.
여기?
정말 저기 뒤에 물가.
오,
쪽 물가에.
오.
다 팔았어.
야, 물고기가.
다 팔았어, 웬만한 거. 뭐야, 이쪽 많이, 아, 아 언제 팔고 앉았어, 저것도 이제. 아, 거지 같은 거. <laughs>
아니, 이젠 저도 난리야.
맞아.
배가 불렀어, 미안한데. <laughs>
벤, 너는 이미 잔뜩 불렀고.
바바바바.
이 자식이?
<laughs> 잔뜩 불렀잖아, 배.
저기요, 저기요, 님도 할 말은 아니에요.
바바바바.
어?
바바바.
<laughs>
난 적당히 불렀지.
어, 맞아?
바바바바. 바바바바.
빠바바.
바바바.
딸기 하나 잡수고 가세요.
엄냠냠냠. 너무 맛있어.
옴뇸뇸뇸.
음,
<laughs>
더러워.
아, 왜 피곤할까? 잠을 너무 못 잤나 보다. 오늘도 네 시간 잤나? 아, 미치겠네.
몇 시에 자는데?
자꾸, 자꾸 자기 전에 소설 이것만 보고 자자, 이것만 보고 자자, 이것만 보고 자자 하고서. <laughs>
원래 그래.
와, 나 요즘, 나 요즘에 열 시 되면 졸리던.
아, 짜증나. 야, 야, 그거 재밌더라. 그거. 니가, 니가 저 라노벨라 재밌게 봤다고 한 거, 신류가.
템빨? 아, 그거,
어, 재밌더라, 그거. 아니, 그거 퀄리티 되게 좋게 나왔던데, 이번에.
그거,
엄청 좋아.
어. 자, 지금 말하는 것은 뭐냐면, 여상현 게임은 파멸의 flag 없이, 파멸 flag밖에 없는 악역, 악역, 악역
아,
영예로 태어났다는 거.
영예로 태어났다입니다. 제가 이게 웹소설 때부터 봤고, 뭐지? 우리나라에 정발되더니, 아니, 정발도 엄청 빨리 됐어.
욱, 네다십, 욱.
내가 일 권을 샀단 말이야, 작년에.
어?
근데 작년에 이 권도 나오고, 삼 권도 나오고, 해갖고, 그, 한 사 권인가? 오 권인가? 이 정도 나왔어, 작년에.
어, 날려나 나왔다.
와.
근데 빚 다 갚았어요? 어, 오늘치?
뭐다?
얼마, 아, 아, 아이, 충, 충분히 하겠려나?
나 한참 남았어. 지금 십육만 원 모았는데 턱도 없지.
<laughs> 염소 뭐,
저 이미 다 갚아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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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중에 땅 넓혀갖고 토마토 농사도 해야지.
오.
대파 농사도 해야 하고 키위 농사도 해야지.
자식 농사부터 하셈.
<laughs> 쉣, 저기요. 아직 우리가 뭐 그럴 나이, 그럴 나이는 아직 아니야.
어. 스톰짱 도박해볼래?
예. 도박. 기다려봐.
우리 손모가지 많이 날아가는 스톰짱이 도박을 잘할 거라고 믿.
손모가지가 없어서 돌릴 수가 없는데?
나 믿어볼래? 나한테 줘봐. 내가, 내가 해줄게.
야, 한 마리도 안 나오네 나는.
그니까 이거 확률 극혐이라니까. 확률 너무 극악이야 이거. 네, 세 마리 하면 하나쯤 나오나 이게?
어, 연어 나왔다.
봐봐, 하나, 둘, 딱 하면 나온다. 딱 하나 나와. 봐봐, 딱 하나 나왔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또 세 개를 질러. 이런 거 이제 발을 많이 모아야 돼. 다시 한 발, 두 발, 세 발.
어,
어, 근데 두 개를 모았어. 보여 보여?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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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두 개야.
간다.
맛 좋은 소고기 두 개.
한우 두 개.
오, 그게 두 개나 떴어?
응, 실패. 응, 하지마. 절대 하지마.
네 개 중에서 두 개 뜬 거야.
<laughs> 이런 씨. 돈 낭비야 이거 내가 보기에는. 하지마.
에이, 만 칠천 원 날렸네.
만 칠천 원이나 썼어?
만 칠천 원 밖에 안 날렸어?
오,
아니, 나 이거 소고기 이천사백 원짜리만 해도 지금 한 몇, 한 열 몇 개 돌린 것 같은데. <laughs> 거지 같네. 아! 그리고 일단, 일단 좋은 소고기 절대 안 나, 저거. 맛 좋은 소고기. 절대 안 돼. 두 번째 거는 저거는 확률 너무 극악이야. 포, 저기서 포기했어. 너랑 밀 팔고,
뿅, 촉.
그다음에 사탕수수.
한우 고기.
됐다. 돈 많이 모았나 오늘? 이거 오늘은?
현실 세계에서도 이렇게 한우가 흔했으면 좋겠다.
그러게.
그러면 갖다 팔 수 있을 텐데. 내가 그닥 한우를 좋아하지는 않아서.
벌면 좋겠다. 이렇게 벌면 좋겠다. <laughs> 깡막히 생각에 벌면 좋겠다. <laughs> 쉬우면 좋겠다. 벌기 쉬우면 좋겠다. <laughs> 될 수만 있다면 지갑을 다 바쳐도 좋을 텐데.
오케이, 이거 클릭.
<laughs> 아.
아니면 이것만 따로 하이라이트로 빼놓을까?
그치? 팔면 좋겠다 하면서 왜지? 시작하는 거지. 오.
<laughs>
닥쳐라.
내가 너 히로 사람을 난
나 자꾸 댓글 쓰면은 사람들이 님은 안 보는 채널이 어디요? 이러는데 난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내 채널, 내 채널.
그것보다 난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그 안 보는
그 그만큼
당신의 알리고즘에 없는 채널이요
채널 아니 그 안
뭐지?
라고 하면 돼.
보는 채널을 물어봤잖아.
아니 아니 그것보다
트리아 채널이랑 내 채널이라고 대답해주면 돼.
<laughs> 아니 그것보다 일단은 그거야. 아니 그것보다 저를 보는 여러분들이 그만큼 많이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정답 아님?
아니야, 같은 알리고즘에 걸려서 그래.
정답 아니야 이거? 맞죠?
알리고즘에 걸린 거라니까. 그게 뭐지? 기계의 뜻이야.
아, 킹고리즘.
어, 킹고리즘. 이게 뭐지? 보는 공통사가 같다 보니까 걸리는 거야.
음. 아 맞다. 나 이번에 구백 달성했어.
그래.
구독자. 오, 방금 봤어. 화장실에서 응가 쏘면서. 아요?
어?
<laughs>
아, 그런데 구백 좋겠다.
왜요? <laughs>
야, 트리아 채널도 오십 아니야?
야, 근데 얘 채널보다 트리아 채널 구독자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니?
그러니까.
네, 나는 개인적인 채널 오히려 중시하니까 애초에.
어?
그리고 아니 나 원래 개인 채널을 중시한다 말했잖아 나는 하면서.
아, 그건 알고 있어.
그리고 그리고 나는 너희들 막 다른 거 뭐 하고 있어.
우리
난 편집 내, 내 혼자서 해가지고 난 내 영상 만드는 건데. 그치, 나도 이만큼 이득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솔직히 나 편집하는데 나 몇 주 걸려 이거. 나 인트로 만들고 outro 만들고 할 거 다 했어. 너희들 뭐 브렘은 공부하고 신류는 뭐 게임하고 뭐 공부하고 있을 때 나는 편집 돌렸어.
그 우리 채널은 언제 관리하니?
막 밤에 돌렸는데. 몰라, 우리 채널 알아서 각자 알아서 뭐 올릴 거 있으면 올리고 하기로 했잖아 원래.
이게 너무 안 올라와서 문제야.
그건 그렇지.
응, 그니까. 내가 그걸 얘기하는 거야. 너무 안 올라오니까.
어! 밟았니?
다들 하나에, 아, 한 주에 하나씩은, 아, 한 주래.
밟았구나.
한 달에 하나씩은 올립시다.
한 달에 하나? 오케이.
그리고 올릴 때 그 각자 채널 인트로는 빼고 넣자.
음. 그냥 뭐 통째로 올리지 뭐. <laughs> 저 안 되면. 나도 그냥 통째로 올릴게. 그러면 트리아에.
어, 그니까 그거는 괜찮은데 인트로는 빼자.
올릴. 그냥 올리긴 올리되 그냥 사, 어, 올리면 되는 거지.
인트로는 빼자.
그러면 인트로는 뺄 거 어차피 인트로 안 넣을 거야. 통째로 그냥 아마 넣을 것 같은데 뭐.
음. 근데 나 이거 이번에 그 컴 초기하면서 그 계정 등록이 안 돼 있거든?
편집 안 할 것 같아. 뭐가?
네이버 메일로 바꿨잖아. 그 다시 그 트리아 채널 계정을 등록을 해놔야 돼. 그 비밀번호
와,
아,
저장해 놓는 거.
흰동가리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 돼 있어. 그 니 걸로 등록을 그 뭐냐 문자 가잖아. 알림 가잖아.
어, 아, 그거 말해줘, 그러면.
어, 그것 때문에 잘 안 했었어.
그때 할 때 말해줘. 말해줄게, 그럼. 내가. 어, 준비하고 있을게, 그때 말해주면.
아, 그럼 이거 레지던트 이블 투는 트리아 채널에다 올릴까?
어, 거기다 올려.
괜찮? 음,
레던 식스 찍어야 되나?
그 speedrun 해보셈.
너랑 같이 해갖고 다시.
또?
그 대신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겠지, 이번에.
야, 그 빨리빨리라고 해봤자 그거 오래 걸려, 맵 때문에. 육은.
그런가?
어, 이게 이랑, 그 이는 그 뭐냐, 맵이 한정적인데 빙글빙글 도는 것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거든.
음.
삼는 생략하면 다 생략할 수 있어. 이번에 다 빠져갖고.
물고기.
그, 이게 삼가 제일 거지 같은 구간이 시계탑이거든?
그래. 어.
근데 이게 리메이크 되면서 시계탑이 빠졌어. 이 말은 뭐냐?
음.
엄청 쉽다는 거야. 맵이. 시계탑이 메인인데 시계탑이 빠졌어. 그럼 뭐가 남아?
<laughs> 남는 게 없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햄버거를 시켰는데 패티만 왔어.
어, 어, 아.
빵이랑 상추랑 소스는 어디 간지 모르고 피클도 어디 간지 모르고 그 패티만 왔어.
<laughs>
예?
오야.
월터 클리어 타임데이.
요즘에 패티 쫀득쫀득해졌다잖아. 맥도날드.
맞아. 맥도날드 패티 좋아졌대. 나 궁금하다.
왜지?
먹어보고 싶어.
왜, 왜 그런, 왜 그런지 했더니, 왜지?
그 사장 바뀌었대.
어, 사장이 바뀌었대.
그래도 욕을 많이 먹는 거는 또 알고 있었나 봐.
그치. 아, 근데 전, 전대 사장이 너무 돈만 밝혔대. 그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해주는 게 맞아.
그 전대 사장, 그러니까 전대 사장이, 뭐지?
어,
그 전에 했던 일이 뭐, 뭐냐 봤더니,
음,
그냥,
하나, 둘, 셋.
그냥 엘지, 엘지 들어가갖고, 그런 거 같고 막 그랬대.
음, 음.
아, 이전
아,
하는 거 없어.
사장이.
뭐지? 그 음식 쪽 했었던 사람이 아니래. 근데
아, 그래서 막 돈만,
그 사장이라는 게 외국 사장이야, 한국 사장이야?
요번에는,
그 외국 사장으로 바뀌었어.
어,
그, 우리,
그러니까 그게 아니
한국 사,
우리, 우리나라 사장, 어, 우리나라 사장인, 우리나라 사장, 우리나라 사장.
내가 묻고 싶었던 게 한국 지점 사장이 바뀌었다는 거 아니 외국 전체 그
한국 지점, 한국 지점.
한국 지점.
한국.
한국 지점 사람이 호주인으로 바뀌었어.
근데 그, 그 사람 보니까 음식점을 한 게 아니라 뭐지?
음.
그냥 맥도날드에서 계속 일했대.
아, 이게 뭐야.
아, 지금 이번에 바뀐 분이?
어. 어릴 때부터 맥도날드에서 일하셨대.
어, 그러면 이해도가 높지.
그래.
그치, 그치.
어, 이게 맞지.
그러니까 사람들, 사람들을 이해하고서 입맛을 맞춰주는 거야.
어, 이런 분이 좀 들어와야 좀 많이 개선이 되고 많이 바뀌지.
얼마나.
야, 전자제품 팔던 사람이 햄버거를 딱 잡으면 뭐가 되겠어.
<laughs> 그건 맞지.
그러니까 돈만 밝혔겠지.